칠월 십칠일 뉴욕타임스는 깜짝 소식을 발표했는데요. tesla가 독일 베를린 기가팩토리의 전기차 생산 능력을 지금의 두 배인 연간 백만 대 규모로 확대하기 위해 부지 사용 확장 신청서를 독일 브란덴부르크주 정부에 제출했다고 합니다. 현재 베를린 기가팩토리의 전기차 생산 시설은 연간 오십만 대입니다. 그런데 이제 생산 능력을 두 배로 늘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계획이 실현되면 tesla 베를린 기가팩토리는 폭스바겐의 독일 볼프스부르크 공장을 제치고 유럽에서 가장 큰 자동차 생산 공장이 됩니다. 폭스바겐 독일 공장 생산 능력이 연간 팔십일만 오천 대니까 tesla 베를린 공장이 확장되면 연간 십오만 대 더 많이 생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현재 기가 베를린에서는 model Y만 생산하고 있는데요. 이제 생산 능력이 확장되면 베를린 공장에서도 다른 종류의 전기차를 생산하는 방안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전기차뿐만 아니라 배터리 생산 능력도 확대되게 되는데요. 현재 베를린 기가팩토리에서는 연간 오십 기가와트시 규모의 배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생산 능력이 두 배 확장되면 배터리도 두 배인 백 기가와트시까지 늘리게 되는 거죠.
tesla는 창립 이후 지금까지 계속해서 최우선 과제를 생산량 확대에 두고 있습니다. tesla 전기차는 생산하면 다 팔리기 때문에 일시적인 재고를 빼면 사실상 재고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매년 오십 퍼센트의 성장을 목표로 하는 혁신 기업이죠. Elon Musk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조만간 자동차 가격이 급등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많은 차량을 생산하기 위해 마진을 희생하는 게 합리적이다 라고 했는데요. 시장에서는 삼 분기 전기차 가격이 인하되면 마진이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동안 많이 오른 주가에 대한 차익 실현 등으로 실적 발표 후 거의 십 퍼센트가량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그러나 매출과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크게 증가했고 마진 감소가 부정적인 요소가 아니라 사육팔공 배터리 셀 확장을 위한 설비 투자, Cybertruck 생산을 위한 설비 투자, 도조 슈퍼컴퓨터 개발을 위한 투자 등 생산 능력과 생산성 향상을 위한 일회성 투자라는 점을 감안해 보면 긍정적인 요소로 판단하는 것이 맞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회성 요소를 제외한 조정된 에비타 마진은 십팔 점 칠 퍼센트로 전 분기 십팔 점 삼 퍼센트보다도 높아졌습니다. 그만큼 tesla의 미래 성장을 위한 긍정적 투자가 선순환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차량 가격을 공격적으로 낮추었음에도 오히려 조정된 에비타 마진이 십팔 점 칠 퍼센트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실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이런 요소가 제대로 판단되지 않고 단기적인 차익 실현을 위한 물량 매도가 tesla 주가 폭락으로 이어져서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이런 기회가 오히려 낮은 가격에 tesla라는 혁신 기업의 지분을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생각도 듭니다. 최근 유럽 지역에서는 전기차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기 때문에 tesla는 과감하게 확장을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유럽 자동차 제조협회에 따르면 지난달 유럽에서 신규 등록된 전기차가 작년보다 육십육 퍼센트나 증가하면서 처음으로 경유차를 넘어섰습니다. 전기차 전환 추세가 유럽에서 정말 빠른데요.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는 지난해 유럽 전기차 판매량이 이백팔십만 대였지만 칠 년 후인 이천삼십 년이 되면 지금보다 세 배 넘는 천육십만 대를 판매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럽연합은 이천삼십오 년부터 내연기관차 판매를 원칙적으로 금지할 계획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tesla로서는 유럽 시장 공략을 위한 핵심 기지로 베를린 기가팩토리를 활용할 계획인 것입니다. 독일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작센 지역의 금속노조 지부장인 디르크 슐체는 tesla 베를린 기가팩토리 확장을 통해 직원 수를 현재 만 명에서 이만 이천오백 명으로 늘리겠다는 tesla의 계획을 환영했습니다. tesla 기가팩토리가 이처럼 일자리 창출을 비롯해 지역에서 만들어내는 경제적 이익이 엄청나기 때문에 많은 국가들이 앞다투어 tesla 기가팩토리를 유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tesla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FSD 라이선스가 엄청난 수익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의 힘이 정말 엄청나다는 것을 조금씩 인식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딥워터 자산운용사의 진 먼스터는 tesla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를 다른 자동차 회사들에게 라이선스화할 경우 연간 이백억 달러, 한화 이십육조 원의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진 먼스터는 tesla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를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에 제공하는 것이 금융 잠재력 측면에서 엄청난 수익을 발생시킬 것이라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Elon Musk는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에서 이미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들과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라이선스에 관해서 초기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주주들이 깜짝 놀랐는데요. 진 먼스터는 이미 다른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tesla가 벌인 치킨 게임으로 인해 원가를 낮추지 못하면 퇴출될 수밖에 없는 치열한 생존 경쟁에 몰리게 되었고, 그 결과 막대한 비용이 드는 전기차 충전소를 스스로 건설하기보다는 tesla의 엔에이씨에스 충전 표준을 받아들이고 supercharger를 이용하는 결정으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자율주행 분야에 있어서도 신기술을 새로 개발하는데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기보다는 이미 시장에서 안정성이 확인된 tesla의 에프에스디를 이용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했습니다. 댄 아이브스도 자동차 업체들이 tesla의 supercharger를 이용하게 된 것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 다음은 전기차 배터리가 될 것이고 그 이후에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천칠 년 애플이 아이폰을 출시했고 그 다음 해인 이천팔 년 칠월 십일부터 아이튠즈의 업데이트 형태로 앱스토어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앱스토어는 애플이 운영하고 있는 아이폰, 아이패드와 아이팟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응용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서비스입니다. 이천팔 년 칠월 십일일 오백 개였던 애플 앱스토어의 앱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이백이십만 개가 되었고 다운로드 수는 무려 천삼백억 개 이상이 되었습니다. 정말 엄청난 성장입니다. 이천칠 년 스마트폰이 생겨난 이후 우리 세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스마트폰과 앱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Elon Musk는 이미 스마트폰이 우리의 확장된 인공지능이 되었고 그런 측면에서 이미 인간은 사이보그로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했는데요. 댄 아이브스는 tesla의 자율주행 에프에스디가 아이폰이 몰고 온 엄청난 파급력 이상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짐 먼스터는 tesla가 현재 월 백구십구 달러인 FSD 구독 패키지 가격을 백 달러로 낮추고 신규로 생산되는 차량과 Cybertruck의 이십오 퍼센트가량 판매한다면 연간 매출은 사십억 달러, 오조 이천억 원이 늘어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는 설치나 사용에 별도의 비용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마진이 거의 칠, 팔십 퍼센트 이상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짐 먼스터는 오 년이 지나면 연간 매출이 이백억 달러, 이십육조 원까지 늘어날 것이고 십 년이 지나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라이선스가 영업이익을 약 이십 퍼센트가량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tesla의 십 년 후가 정말 정말 기대되는데요. 짐 먼스터는 비록 추정치가 먼 미래의 일이긴 하지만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라이선스하는 것은 의미가 있고 기다릴 가치도 있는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tesla가 왜 애플을 넘어 세계 최고의 기업이 될 것인지를 짐 먼스터와 댄 아이브스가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칠월 이십일 뉴욕타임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는데요. 미국 자동차 기업의 대장 포드가 전기 픽업트럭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의 가격을 최대 일만 달러, 무려 천만 원 이상 인하했다고 합니다. 이 포드는 전기차 배터리 원재료 가격 하락에 따라서 전기차 가격을 낮췄다고 밝혔는데요. 업계에서는 tesla가 Cybertruck 생산을 시작했고 포드가 바로 이틀 뒤에 에프 백오십 트럭의 가격을 낮추는 발표를 했기 때문에 벌써부터 전기차 트럭의 치열한 경쟁이 시작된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포드는 공급망 차질과 원료비 상승 등 많은 이유로 전기차 가격을 인상해 왔는데요. 갑자기 가격을 인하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 업계의 분석입니다. 사실 그동안 포드는 픽업트럭 시장에서 최강자였는데요. 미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픽업트럭 일 위라는 자부심이 있었지만 전기 픽업트럭 분야에서는 이제 tesla의 Cybertruck 출시와 최근 리비안의 알원티에 대한 높은 반응, 그리고 차세대 알투 플랫폼 저가형 픽업트럭의 등장 예정에 따라 만만치 않은 경쟁자들을 상대해야 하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 지난 이월 화재 이슈로 인해서 오 주간 생산 라인이 가동을 멈추었고 이 분기 판매량이 사천 대 수준에 그쳐서 향후 전망이 밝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 전기 픽업트럭 시장은 아직 전기차 보급률이 낮아서 전기차 업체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있는 시장입니다. 사 년 만에 선보인 tesla Cybertruck은 사전 예약만 백오십만 대를 넘어 백팔십만 대, 그리고 이제는 백구십만 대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고, 만약 당초 책정했던 가격대로 나온다면 이번에 가격을 낮춘 포드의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보다도 낮은 가격이기 때문에 tesla Cybertruck은 최강의 경쟁력을 갖게 되는 셈입니다. Cybertruck 출시로 점점 격화되고 있는 전기 픽업트럭의 경쟁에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Yeah. Though they might arrange that, hey?